야, 영상 찍었다.
자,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일입니다. 야, 얘 손가락 안 보여.
오늘은 미진의 집에 놀러 왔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 이거 먼저 만져볼게요.
야, 나 딸기야, 나
아,
내 거야.
딸기야, 나 딸기야.
딸기야.
내 거야!
야! 다른 거 다 선택해주세요. 저는 이거
나는
너 뭐하지?
골라.
나 내 거야.
저 원래 이거요.
이따가 몽구 좀 할 겁니다. 야, 3분밖에 못 찍자.
야! 느낌 좋아요.
저 사실 이렇게 만질 줄 알아요.
<laughs>
사실 영상 찍기 귀찮아서 안 찍는 거.
임.
임은 아니야.
여러분,
투명할게.
조용히!
보라TV 좀, 우리 딸기TV 있나요?
야, 딸기씨 앞으로 좀 오세요.
왜요?
딸기씨.
왜요?
애게 안 보여요, 지금. 당신 손밖에 안 보입니다. 손가락밖에 안 보여요. 당신 손가락밖에 안 보여요. 여기에서 만져요. 앞으로 와요. 허리 굽어요, 그러다.
이렇게 돼, 이렇게. 여러분, 저는 다른 액계를 만지겠습니다.
사실 새싹. 내 거, 내 거, 내 거.
갑자기 씨. 저는 이 파랑파랑 액계를 만지겠습니다.
조용히 해.
자, 이거.
네 영상 찍는 것 같다. 야야야야야, 이름 너무 헷갈려.
보라입니다. 야, 보라씨.
보라씨. 야, 보라씨. <laughs>
야, 보라. 제가 그때 뭐지 영상을 올렸었는데 뭐지?
저 이거 만질래요.
싫어요, 내 거예요. <laughs>
왜요? 저도 만질래요.
이건 치즈문
이거 만져요, 이거. 나 그러면 내가 저거 만져야지.
싫어.
나 이거 뭐지? 이거 그 빨간색 찜.
난 이거 먹어야지.
나 이거 파란색 찜.
그래, 그럼.
여러분, 이거 느낌 이상해요.
그래, 난 좋던데. 깍깍이 할 때 제일 좋아.
아니야, 이거 다 풀려.
여러분, 디바크입니다.
여러분, 이거 원래 딸기 거예요.
이건 딸기 거, 이건 제 거.
맞아요.
이것도 딸기 거.
작은 통! 제 몸통에 들어있는 건 제 거예요.
그 뭐지?
왜요?
메타본 클라스레.
크런치.
크런치는 미진이 거, 아니, 미진이래. 딸기 거랍니다.
자, 이거 무편집으로 올릴 거예요.
어째!